안녕하세요. 존버스톤티비의 존버스톤입니다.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기존에 분석했던 기업들을 리뷰하는 영상입니다. 어, 해당 기업들은 넷마블, 신성이엔지, 한농화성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넷마블인데요. 이 넷마블은 제가 팔월 이십오일날 업로드하였으며 업로드 이후 주가는 약 십오만 천 원에서 십칠만 사천오백 원으로 십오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영상 업로드 이후 새로운 이슈로는 첫 번째로 게임 관련주 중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 증가율이 일 위라는 점인데요. 이것은 관련 기사 같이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제목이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 증가율 일 위 게임주는 넷마블이라고 나와있죠. 또 보시면 여기 표에서 넷마블, 액토즈소프트, 엠게임, 네오위즈 홀딩스, 뭐 웹젠, 엔씨소프트, 더블유게임즈, 골프존, 미투온 등이 있는데 영업이익 증가율이 백사십육 점 공팔 퍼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 가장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로는 넷마블이 인수한 카밤의 자산 및 순이익이 증가하였다는 점입니다. 이것도 관련 기사 같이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제목이 넷마블 인수한 카밤 삼 년 만에 자산 순이익 두 배 껑충이라고 나와 있고요. 내용을 잠시 보시면 넷마블이 지난 이천십칠 년 인수한 북미 개발사 카밤의 성장세가 가파르다. 카밤은 삼 년 사이 자산 규모와 이익 규모를 각각 두 배와 이 점 오 배가량 늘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슈로는 K 뉴딜 지수에 넷마블이 선정되었다는 점입니다. 이것도 관련 기사 같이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게임 업종에는 엔씨소프트, 넷마블, 펄어비스 등이 선정됐다. 여기 넷마블이 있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시장은 뉴딜 분야로 선정된 비비아이지, 이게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게임의 약자인데요. 이 산업 중 인터넷, 게임주들이 가장 수혜를 입을 것으로 전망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투자 포, 아, 투자 포인트가 아니라 업로드 이후 이슈로는 넷마블 임원들의 주식 장내 매도라는 점입니다. 보시면 뭐 이승원님은 팔월 달에 이천오백 주가량을 매도하였으며 백영훈님은 팔월 달에 이천오백 주 비슷하게 매도했죠. 또 김병규님은 구월 초에 약 삼백 주 정도 매도하였고 이우영님은 구월 달에 약 이천 주 정도 매도하였으며 강지훈님도 구월 달에 천 주가량 매도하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개개인별로 매도한 주식수가 절대적으로 큰, 크진 않지만, 어, 이렇게 매도를 임원진들이 하였다는 것은 넷마블의 추가 상승 여력에 약간, 어, 제동이 걸릴 수도 있지 않아, 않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넷마블에 대해 제가 간략히 생각한 바로는 이천이십 년 구월 칠일에 역사적 신고가를 찍고 내려온 상태이므로 단기적으로는 조정을 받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시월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상장 기대감으로 인해 일시적으로 반등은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함, 합니다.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코로나십구로 인해 실적도 개선되고 내년에 상장 예정인 카카오뱅크 이슈도 있으므로 좀 더 올라갈 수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리뷰할 기업은 신성이엔지이며 팔월 이십팔일에 업로드하였습니다. 이 신성이엔지는 제가 업로드한 이후 약 사십오 점 오사 퍼센트로 큰 폭으로 상승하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락 업로, 영상 업로드 이후 새로운 이슈로는 첫 번째, 한양 및 지역사 여섯 개 기업과 컨소시엄을 구성해 한국농어촌공사와 새만금 수상태양광 발전 실시 협약이라는 점입니다. 지역사 여섯 개 기업 중 신성이엔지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신성이엔지의 주가에는 호재로 작용할 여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 관련 기사 같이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한양 지역사 여섯 개 기업 새만금 수상태양광 발전 실시 협약, 이게 제목이고요. 네, 보시면 한양 한국서부발전 컨소시엄이 한국농어촌공사 등과 함께 칠십삼 점 이 메가와트급 새만금 수상광, 수상태양광 발전소 건설과 운영을 위해 상호 협력을 골자로 하는 실시협약을 이십일일 전남 나주 공어, 농어촌공사 본사에서 체결을 했다고 이십이일 밝혔다. 이거는 이제 구월입니다. 구월. 잠깐 밑에 보시면 한양은 한국서부발전 및 지역 여섯 개 기업과 컨소시엄 등을 구성해 지난 이십칠월 삼십일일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 총 사업비 규모는 약 천삼백억 원이며 이천이십이 년 준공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상업운전을 개시하는 것이 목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기, 여섯 개 기업 중에 여기 신성이엔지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다음으로 두 번째 이슈는 육천육백억 원대 새만금 수상태양광 사업자 다음 달에 선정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태양광 모듈 공급에 신성이엔지도 가능성이 있는 사업자이므로 선정된다면 신성이엔지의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관련 기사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목이 육천육백억 원대 새만금 수상태양광 사업자 내달 선정이라고 나와있죠. 또 보시면 다음 달 한국수력원자력의 새만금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이 본격화한다. 총 육천육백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되는 대규모 프로젝트인 만큼 수주를 위한 업체 경쟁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다 라고 나와 있고요. 밑에 또 보시면 태양광 모듈 공급은 신성이엔지, 한화큐셀, 엘지전자, 에스에너지 등이 출사표를 던질 것으로 관측이 된다. 신성이엔지 역시 최근 수상태양광에 최적화된 모듈 개발을 마치고 상용화에 나선 상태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슈는 민주당 국회의원 아홉 명이 신성이엔지 용인 사업장을 방문하였다는 점입니다. 이것도 관련 기사 같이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더불어민주당 케이뉴딜위원회 그린분과 소속 국회의원들은 지난 십구일 신성이엔지 용인 사업장에 방문해 국내 최초 클린에너지 기반 스마트 공장 시설을 둘러봤다라고 나와 있고요. 이 지난 십구일이 구월 십구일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김성환 의원은 재생에너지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시대적 화두라며 향후 국내 태양광 산업 활성화와 smart green factory 등을 적극 지원해 그린 뉴딜 기반을 구축하겠다고 말했다 라고 합니다. 또 네 번째 이슈로는 양음압기 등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제품 공급을 한다는 점입니다. 관련 기사 보시겠습니다. 보시, 내용을 보시면 반도체 장비에 주력해온 신성이엔지가 최근 양음압기와 선별진료소 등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확산을 방지할 수 있는 삼 종 제품을 잇따라 업계에 공급하면서 관심이 쏠린다 라고 하고요. 양압기는 밀폐된 공간의 압력을 높게 유지해 외부 바이러스가 내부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장비다. 반대로 음압기는 밀폐된 공간의 압력을 낮게 유지해 내부의 바이러스가 외부로 유출되지 않도록 하는 기능을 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슈로는 경기도 공공기관에 태양광 설치하였다는 점과 효성중공업에 태양광 모듈 판매를 하였다는 점입니다. 관련 기사 두 개 보시겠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신성이엔지가 에너지공단이 공고한 공공기관 태양광 보급사업 사업자로 선정됐다. 사업 규모는 육십구억 원이다 라고 나타나 있고요. 또 다른 기사로는 신성이엔지가 이십사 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모듈 판매 계약을 효성중공업과 체결하였다고 삼십일일에 밝혔다. 이 삼십일일은 팔월 삼십일일입니다. 이번 계약은 전라남도 신안군에 건설된 태양광 발전소의 신성이엔지의 삼백구십오 메가와트 고출력 단결정 태양광 모듈을 오는 십일월까지 납품하는 것이다 라고 나타나 있네요. 이 신성이엔지에 대한 저의 생각으로는 기존에 언급한 투자 포인트들이 훼손되지 않았으며 주봉, 월봉, 연봉으로 보아도 예상 실적 대비 저평가이므로 추가 상승 여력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신성이엔지 차트를 잠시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신성이엔지의 일봉 차트인데요. 일봉 차트만 보면은 최근에 이렇게 고점 부분에 있어서 아, 너무 많이 올랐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주봉으로 보면 아직까지도 이제 상승의 초입기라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더 올라갈 룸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월봉으로 봐도 확연히 보이죠. 아직도 더 올라갈 수가 있고요. 연봉으로 봐도 거의 지금 이천이십 년도가 아직도 저점 구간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한농화성이라는 기업인데요. 이 기업은 제가 팔월 삼십일일에 업로드하였으며 업로드 이후 주가는 약 이십오 퍼센트 상승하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오늘 구월 이십삼일인데 이때 이십일 점 사삼 퍼센트로 거의 급증을 하였음을 알 수가 있죠. 영상 업로드 이후 새로운 이슈로는 전고체 배터리 개발 중이라는 점입니다. 이거 관련 기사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목이 한농화성 테슬라 배터리 데이 요구 해법, 전고체 배터리 핵심 소재 개발 부각이고요. 내용을 보시면 정밀화학기업 한농화성이 엘지화학, 한국화학연구원 등과 함께 차세대 배터리인 전고체 배터리 핵심 소재인 전해질을 개발 중인 것으로 확인돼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 전고체 배터리는 폭발 및 화재의 위험이 없고 오 분 내 고속 충전, 주행거리 팔백 킬로미터를 달성할 수 있는 꿈의 차세대 배터리다. 참고로 이 기사가 구월 이십삼일 오늘 나왔고요. 삼월, 아, 삼월이 아니라 세 시 십구 분에 나와서 아까 이 차트 보셨던 것처럼 이게 막판에 이렇게 밀어 올렸습니다. 거의 이십일 점 사삼 퍼센트로. 중, 오늘 아침부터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한 사, 육 퍼센트? 오, 육 퍼센트에서 계속 놀다가 막판에 올렸거든요. 그래서 이 거래량도 실렸고 해서 추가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 한농화성에 대해서 저의 생각은 그렇고요. 보시면 기존에 언급하였던 투자 포인트들이 훼손되지 않았으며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상 상승 추세로 가는 초입에 있는 것으로 보이므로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넷마블, 신성이엔지, 한농화성의 기업 분석 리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